토요일에 도서관에서 하는 나는야 책 속 주인공. 나는 도서관에서 하는 나는야 책 속 주인공을 한다. 첫 시간엔 처음 본 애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상대방 그리기를 했다. 옆에 아이가 안 해서 쌤과 했는데 쌤의 얼굴을 그리다 그만 빵 터지고 말았다. 아이고 배야, 빨리 해줘. 다음 주 토요일이 찾아오고 두 번째 시간이 되었다. 나는 또 선생님의 얼굴을 보고 그만 웃음이 터졌다. 나는 쌤마, 쌤의 얼굴만 보면 웃긴 것 같다. 쌤 말하는 게 재밌는 것 같다. 지금도 웃음이 나온다. 그만 웃어야 하는데. 진정해. 루아쌤은 너무 웃긴 것 같아. 죽게 생겼어.